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요즘 걱정이 좀 많아요. 처음으로 이렇게 좋아하는 애인이 생겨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거든요. 저에게는 얼마 전부터 서로 몰래 사랑을 키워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문제는 저도 가정이 있고 그 사람도 가정이 있다는 사실이에요. 친한 언니의 남편인데 사이가 좀 힘들어졌어요. 운동하면서 친해진 언니인데 관리를 되게 잘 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뭐 남편 얘기를 하면서 어리고 힘 좋아서 만나다가 결혼했는데 사십 대 다 되니까 다 필요 없다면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언니가 워낙 오십 대처럼 보이지도 않고 진짜 휙 보면 삼십 대 중후반까지도 볼 정도로 관리를 잘했거든요. 거기다가 재테크랑 부동산 이런 거에 얼마나 감각이 뛰어난지 일도 안 하면서 관리도 하루 종일 받으러 다니고요. 어린 남자친구들도 종종 만나는 것 같은데 여자들 사이에서는 나름 되게 멋있게 사는 언니예요. 언니 얘기 들을 때마다 정말 신세계죠. 저는 남편이 저보다 여덟 살이나 많고 둘 다 아직도 일하고 있고 집에 있지만 프리랜서라 바쁘거든요. 맨날 쇼핑하고 놀러다니고 그런 거 얘기 들으면 같은 아파트 사는데 다르구나 생각도 들어요. 남편도 무려 아홉 살이나 어리고 그냥 회사 설렁설렁 다니면서 여행 다니고 그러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이번 연도 초에 건강검진 받고 몸 상태가 너무 망가져서 가까운 곳에서 운동을 시작하다가 친해져서 친해진 지는 얼마 안 됐어요. 근데 평판도 좋고 쿨하게 잘 사는 언니인 것 같아서 나름 마음속에선 부럽고 시기도 나고 그랬죠. 그러다가 집 근처에서 호프 한잔하게 나오라고 연락이 와서 나가서 둘이서 맥주 한두 잔씩 먹으면서 즐겁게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남편이 근처에 왔다면서 혹시 합석해도 되겠냐고 물어보길래 저야 괜찮다고 했죠. 어차피 저희 집 남편은 그날 야근이기도 하고 저희는 아이도 엄마가 봐주셔서 좀 자유로운 편이거든요. 좀 있으니까 남편분이라고 왔는데 너무 괜찮으신 거예요. 멀끔하고 나름 귀엽게도 생기시고 왜 그렇게 어린 남자를 만나서 결혼했나 이해가 가더라고요. 심지어 둘은 딩크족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되게 연애하는 것처럼 사이가 좋아 보이더라고요. 술이 좀 들어가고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은근히 언니가 남편을 무시하듯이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서 좀 민망하긴 했어요. 그럴 때마다 얼굴이 민망해가지고 어떻게든 분위기를 풀어보려고 하시는데 저는 너무 재미있고 좋았거든요. 그리고 둘이서 나이도 같아서 친구 나이 또래라 이야기도 잘 통하고 옛날 얘기하면 재미있고 그렇더라고요. 이후로도 몇 번 만났는데 어느 날 술 한잔 같이 하고 있는데 언니한테 전화가 왔어요. 친한 친구인데 지금 뭐 남편이랑 싸우고 어쩌고 난리도 아니라면서 얼른 가봐야겠다고 언니가 자리에서 일어나더라고요. 남편분도 같이 가겠다고 했더니 아니라고 괜히 쫓아와봤자 친구가 민망해 할 거라면서 혼자 가겠다고 자리 계산하고 들어가라고 하면서 훌쩍 가버렸어요. 그래서 둘이 좀 민망하게 있다가 자리 정리하고 갈까 이랬더니 시간 되면 한 잔만 더 하고 천천히 들어가라고 하더라고요. 몇 번 보다 보니까 친구처럼 지내기로 했고 편해지기도 해서 알겠다 하고 막 이야기를 했죠. 언니 없이 이렇게 둘이서만 마시는 건 처음인데 술을 먹다 보니까 솔직한 이야기가 술술 나오더라고요. 뭐 집에서 무시당하면서 사는 거 너무 힘들어서 와이프만 보면 전처럼 마음이 동하지 않는다면서요. 처음에는 예쁘고 성숙한 누나라서 좋았고 재력도 있고 편안하니까 만나다 보니 그냥 그렇게 자연스레 결혼까지 했대요. 주변에서 친구들이 셔터맨 해도 되겠다면서 놀렸는데 바깥일 안 하는 건 싫으니까 대충이라도 회사 다니라고 했다나 봐요. 자기는 회사 다니면서 수트 입고 출퇴근하는 모습이 좋은데 왜 사업을 하겠다느니 가게를 하겠다느니 그런 소리를 하냐고요. 거기다가 주식 한번 대차게 말아먹고 나서는 거의 뭐 집에서는 애물단지 취급이나 마찬가지래요. 지금도 자기 데리고 밖에서 술 먹고 이러는 거 다 이미지 메이킹이고 집에 가면 서로 말도 잘 안 하고 계속 가르치려 든다고요. 그러면서 자기도 그냥 자기 또래나 어린 여자랑 결혼했으면 여유롭진 않아도 재밌게 살았을 것 같다고 후회한다고 그런데요. 사실 딩크족 하고 싶지도 않았고 아이 갖고 싶었는데 언니가 너무 딱 잘라서 싫다고 몸매 망가지고 인생 망하는 것 같다 했다네요. 뭐 친구 말도 이해가 가고 언니 마음도 이해가 가고 그래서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했죠. 그런데 솔직히 저는 이렇게 다정하고 좋은 사람 만나면 좋을 것 같은데 언니는 뭐가 문제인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저희 남편은 진짜 은근히 가부장적인데다가 맨날 허구한 날 술 먹고 회식하고 애 육아도 안 도와줬거든요. 프리랜서 하면서 애 키울 수 있을 것 같지만 또 그렇지가 않아요. 저도 데드라인 다가오면 정신 없거든요. 그리고 일이라는 게 들어올 때 바짝 해야 하고 안 들어올 땐 안 들어오니까 엄마가 아이 키우는 걸 도와주시는 거죠. 완전히 반대인 남편이랑 비교가 확실히 돼서 그런가 언니가 배부른 소리 같고 부럽고 그렇더라고요. 처음에는 잘해보고 싶었는데 자꾸 언니가 거절하니까 잠자리도 안 하는데 이제 와서 안 한다고 또 구박한다고 하더라고요. 저희도 잠자리는 거의 남편이 원할 때만 하고 그래서 제 욕망도 완전 바닥이거든요. 그냥 하고 싶지도 않고요. 사실 그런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괜히 분위기가 묘하게 흘러가는 것 같았어요. 나도 남편이랑 잠자리 잘 안 한다, 재미도 없고 강압적이다 등등 하다 보니까 서로 욕망이 아예 없는 건 아닌데 결국 상대 때문인 것 같았죠. 친구가 집에 좋은 위스키가 있는데 한잔 하러 가겠냐고 묻더라고요. 솔직히 무슨 사인인 줄 알았지만 좋다고 했어요. 정말 오랜만에 사랑받으면서 잠자리를 하는 기분을 느꼈어요. 내가 이렇게 열정적인 여자였구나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 이후로 둘이 종종 스릴 있는 만남을 하고 있어요. 언니한테 미안하지만 어차피 남편 취급도 안 하는데 싶기도 하고요. 근데 요즘 남편의 관심이 아예 없어서 그런가 기분이 나쁜 건지 이제 와서 아쉬운 건지 저한테 언니가 남편한테 서운하다고 하더라고요. 얘기 들어보니까 전에는 자기가 거부했는데 요즘은 남편이 거부하고 반응도 안 온다면서요. 저랑은 아니거든요. 참 괜히 나 때문인가 싶기는 한데 솔직히 그동안 그렇게 등한시해놓고 이제 와서 본인이 아쉽다고 하는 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밖에서 돈 주고 남자들이랑 술 먹고 도우미도 부르면서 놀고 다 노는 사람이 남편까지 다 독점하고 싶다니까 멋있어 보이던 언니가 욕심쟁이 같더라고요. 그리고 언니가 남편이랑 잠자리 계속 시도해보고 있다. 뭐 오늘은 어찌저찌 한번 했다. 이런 얘기를 하면 괜시리 질투도 나요. 이야기 들은 날은 괜히 만나서 주차장에서 아주 진을 쏙 빼놓는데 그러면 또 한참 동안 남편이 안 받아준다고 징징거리더라고요. 언니한테는 미안하지만 저희는 요즘 엄청 불타고 있어서 계속 사이가 안 좋았으면 좋겠어요.